안녕, 모모쌤이야. 한 주 동안 잘 지냈니? 음, 선생님도 잘 지냈어. 그래, 오늘은 구름과 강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, 구름과 강수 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할게. 고마워. 먼저 구름이 어떻게 생성되는지 그것부터 알아볼 건데, 구름이 생성되는 과정이 중요하거든. 순서부터 알아야 되는데, 첫 번째, 아래에서부터 올라가 보자. 구름은 수증기가 응결해서 지표면 위에 떠 있는 것을 구름이라고 해. 우리 하늘을 바라보면은 뭉게구름도 있고 새털구름도 있고 여러 가지 모양의 구름이 많이 있잖아. 그 구름이 만들어지기 위해서 첫 번째, 공기가 일단은 상승을 해야 돼. 고기, 고기? 첫 번째, 공기의 상승이 있어야 돼. 공기 상승. 어떤 이유로 인해서 공기가 상승을 하면은 그 공기가 요만한, 원래는 아래 요 상태의 공기라고 해보자. 그 상태의 공기가 올라가게 되면은, 공기가 점점 올라가게 되면은 공기가 팽창을 하게 돼. 선생님이 순서 중요하다고 했어. 즉 팽창하기 위해서는 원래는 열이 필요한데 열 없이도 팽창된다고 해서 이것을 두 번째 단열 팽창이라고 한다. 열이 없이 팽창된다고 해서 단열 팽창이라고 해. 단열 팽창을 하게 되면은 그 안에 있는 공기들은 서로 멀어지게 됨으로 해서 음, 삼 번 온도가 하강이 된다. 그 안에 온도가 하강이 돼. 온도가 점점 떨어지니까 어느 순간에 계속 올라가면서 쭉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야. 올라가면서 얘는 계속 부풀어지는 거고, 이렇게 부풀어지면서 온도는 점점 하강이 되고, 이렇게 온도가 내려가다가 네 번째 이슬점에 도달을 해. 이슬점 도달. 우리가 앞에서 이슬점에 도달하면은 그보다 온도가 조금만 낮아져도 어떻게 된다고 했다?
우리가 저번에 이슬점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슬점이란 즉 응결하기 시작하는 온도라고 했어. 즉 이슬점에 도달하고 그보다 좀 더 낮아지게 되면은 어떻게 되겠다? 그렇지. 즉 응결하기 시작하겠지. 오 번은 옆에다 쓰자. 응결하기 시작해서 서로 이제 지표면 위에 응결해서 이렇게 물방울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 바로 무엇이다? 구름인 거야. 이렇게 요 구름이 만들어진다. 요 순서가 무척 중요하거든. 그래, 첫 번째 다시 한번 되짚고 넘어가자. 먼저는 공기가 상승해야 되고, 두 번째 단열 팽창이 일어나고, 세 번째 그렇게 팽창하다 보면은 온도가 내려가서 어디에 도달한다? 그렇지, 이슬점에 도달하고, 그리고 나서 그러면은 뭐 하기 시작한다? 응결하기 시작하겠지. 응결하기 시작하고, 그리고 그 응결에서 수증기가 물방울들로 이렇게 만들어진 것을 우리는 구름이라고 한다. 그럼 여기서 제일 처음 공기가 상승한다고 했는데, 공기가 상승하는 네 가지 원인에 대해서도 시험 문제에 잘 나오니까 네 가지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자. 첫 번째, 지표면이 가열이 되는데 균일하게 가열된 것이 아니라 불균일하게, 불균일하게 가열됐을 때 또는 지표 일부가 가열됐을 때라고 나오면은 그때는 공기의 상승인 거야. 그런데 전체적으로 아니면 균일하게 이렇게 나오면은 공기는 상승하지 않아. 그리고 두 번째, 공기가 잘 흘러가다가, 잘 흘러가다가 무엇을 만나면, 산을 만나면 공기는 상승할 수밖에 없, 없겠지. 그래서 두 번째, 산 같은 것을 만나면 공기는 상승을 한다. 그 다음에 세 번째, 따뜻한 공기하고 차가운 공기가 만나면 따뜻한 공기는 위로 올라가려는 성질 때문에 따뜻한 공기와 차가운 공기가 만나면 따뜻한 공기가 위로 올라가게 되고, 그 다음에 마지막 요거 잘 알아두자. 네 번째, 저기압 중심에서, 뒤에서 기압을 배울 텐데 저기압이란 즉 기압이 다른 데보다 낮은 것을 얘기해. 기압이 다른 데보다 낮으니까 기압이 낮다는 얘기는 공기들의 밀도가 적다는 얘기야. 그러니까 다른 데서 센 애들이 올 수 있겠지. 오면 더 이상 갈 데가 없으니까 공기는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야. 저기압이라고 나와야 되는데 고기압 중심에서 이렇게 말 바꿔서 많이 나오거든. 요것만 잘 기억해 두자.
이렇게 공기 상승하는 네 가지 이유에 대해서도 알아봤어. 공기는 이렇게 올라가서 구름을 만들 수 있는데 우리가 모양에 따라서 구름을 나누는데, 즉 위로 이렇게 솟아오른 모양을 적운형 구름이라고 하고, 적운형 구름, 반대로 얘가 눕혀져 있어. 즉 이렇게 눕혀져서 이렇게 가로로 눕혀져 있는 이런 구름을 우리는 층계처럼 보이지? 층운형 구름이라고 한다. 층운형 구름. 이런 적운형 구름은 비를 많이 포함하고 있어서, 즉 비가 많이 올 수 있어. 우리가 소나기라고도 하지. 즉 저, 적은 지역에, 적은 지역에 즉 소나기를 내릴 수 있는 구름이 적운형 구름이고, 층운형은 지금 그림처럼 넓게 퍼져 있기 때문에 무척 넓어. 넓지만 비는 많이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, 즉 보슬비 또는 이슬비, 보슬비나 이슬비 또는 지속적인 비라고 얘기하거든. 그렇게 작은 비를 넓은 지역에 비를 내릴 수 있는 것이 층운형 구름이야. 그럼 이번에는 강수 이론에 대해서 알아보자. 강수 이론만 조금 잘 알고 있으면은 시험 문제는 어렵지 않을 거야. 그래, 선생님이 요것 좀 지울게. 일단 강수는 눈하고 비를 모두 다 포함한다는 거. 강우는 비만 얘기하고 강설은 눈만 얘기하잖아. 그치? 강수는 모두 다 포함해서 내려오는 건데, 우린 두 가지 이론에 대해서 오늘 배울 거야. 첫 번째 병합설, 그리고 빙정설. 이렇게 두 가지를 비교해서 우리가 배울 텐데, 병합설은 병합한다, 즉 서로 합쳐지는 거지. 합쳐지는 거야. 무엇과 무엇이 합쳐질까? 물방울과 물방울이 합쳐지는 거야. 즉 병합설은 물방울들의 합침이고, 빙정설은 빙정, 즉 빙정이 얼음 알갱이란 얘기거든. 얼음 알갱이가 있다는 얘기는 즉 추운 지방이겠지. 병합설은 그렇게 많이 춥지 않은 저위도나 적도 지방에서 내리는 강수 이론이고, 빙정설은 조금 추운 지방, 즉 고위도나 중위도, 고위도나 중위도에서 만들어지는 음, 강수 이론이야. 즉 병합설은 물방울과 물방울의 합침이니까 작은 물방울들과 작은 물방울들이 계속 합쳐지면서 물방울, 물이라고 쓰지 말고 물방울이라고 쓰자. 물방울과 작은 물방울들이 계속 합쳐지면서 물방울들이 합쳐지면서 큰 작은 물방울들이 합쳐지면서 큰 물방울을 이루면서 이게 점점 무거워져서 내려오는 것이 병합설이야. 병합설이 만들어지는 구름은 영 도 이하에서만, 영 도씨 이하에서만, 영 도씨 이하에서 즉 구름이 만들어져서 이 안에 있는 작은 물방울들이 서로 합쳐져서 내리는 게 즉 비라는 그런 이론이 병합설이야. 어느 지방? 저위도나 적도라고 했어. 지방을 잘 알아두자. 즉 따뜻한 지방이지. 그래서 여기서 내리는 비는 따뜻해. 차갑지가 않지. 빙정설은 영 도부터 영하 사십 도 아래까지 내려갈 수 있고 그 안에서 이제 여러 가지 현상에 의해서 이제 비가 만들어지는 거야. 비가 만들어지기 전에 눈이 내릴 수도 있는 것이 빙정설이야. 이 안에서 만들어지는 현상을 잘 알아야 되는데 이 안에는 뭐도 있고 말 그대로 얼음알갱이, 빙정도 있고 얼음알갱이, 얼음알갱이도 있고 얼음알갱이, 그 다음에 작은, 그치, 뭐도 있고 물방울도 있고 물방울, 물방울에서 여기서 좀 중요, 물방울에서 기화돼서 기화돼서 수증기가 더 작은 수증기가 이렇게 존재하는데 이 수증기가 어디에 달라붙는다? 즉 이렇게 얼음알갱이에 달라붙게 되는 거야. 물방울에서 기화된 수증기가 얼음 알갱이에 달라붙으면 좀 얘가 커지겠지. 즉 기체가 바로 고체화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승화작용도 있다는 거. 네, 승화돼서 얼음 알갱이가 조금 더 커지면 똑같이 무거워져서 얘가 내려오는 거야. 이 무거워진 얼음 알갱이가 떨어지는데 떨어지다가 지표면 부분에서 녹으면 우린 그걸 비라고 하고 녹지 않으면 눈도 내리는 것이 빙정설이야. 추운 지방 중위도나 고위도에서 만들어진다고 했어. 그래, 그 지역에 대해서 이쪽은 저위도, 이쪽은 고위도. 병합설은 저위도나 적도 지방에서 만들어지는 강수 이론이고 빙정설은 고위도나 중위도에서 만들어지는 강수 이론이야. 그래, 꼭 구분해서 어느 지역인지 기억하고 여기서 만들어지는 물방울에서 기화된 수증기가 얼음 알갱이에 붙어서 얼음 알갱이에 붙는 것은 승화라고 했지. 그래서 떨어져서 내리는 것이 눈이나 비야. 이제 여름이라 비가 많이 올 것 같은데 아무쪼록 비 피해 없이 그냥 잘 지나가길 선생님도 바래봐. 오늘도 영상 보면서 공부하느라 정말 수고했고 모르는 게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길 바래. 남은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길 바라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자. 안녕.